해줘.
아, 어. 짱 시원해.
그게 아니라
사랑하는 만큼 누려도 돼. 하나만 해라.
괜찮다니 저녁 되면 다시 돌아오잖아.
너는?
나는
어.
아메.
아메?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랑요.
네.
혹시 바닐라?
띠 해줘.
아, 어. 내가 찢어줄게. 두 개.
오늘 화장 망한 것 같아. 왜? 반짝이를 너무 크게 했다. 얘는 팔뚝 새끼야. 1시에 출발하고.
어. 맛있겠다.
맛있는 상상.
진짜 깨끗하네요. 진짜 어이없네요.
아, 네, 그걸로 주세요.
사이다도 하나.
조림 2개, 소주 하나, 밤바다 하나, 사이다 하나요?
새로요.
새로.
네.
조그만 바다 신기하네.
그래, 그래. 고맙구나. 언니도 챙겨주고.
아우.
네 앞머리 있나?
이거, 아, 애기 머리.
어, 나온 거야?
나, 자꾸. 잔머리.
귀엽네.
잔머리 심해. 잔머리 뭐 왜 자꾸 자르?
아, 진짜 나 왜 그러는지 도대체. 앞머리 못 잘라서 준 귀신이 있나? 니 미역국 좋아하잖아.
응. 저런디.
아니다, 아니다. 맞나, 이거?
어. 그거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단순하지?
<laughs> 한 바퀴. 니도 사이다 다 먹을 거임?
아니?
그러면 밥만 따로 줄까?
따로 먹어. 아, 좋아.
응. 대박. 장난 아닌데?
음.
한 잔 짠하고 먹을까요? 짱 시원해.
잘한데.
국물 자작하게 해서 먹어. 맛있겠다.
음.
와. 아, 소주 먹으니까 뜨끈뜨끈한데.
맛있다.
약 먹으면 안 되나?
안 돼. 양을 미리 들고 왔으면 몰라도.
너무
편하게 된대.
편집해야지. 없어.
빵 실하다, 이거. 니 그 무 다 먹어라. 그럴 리가 없겠지?
겠냐? 그게 아니라 알잖아, 내 물에 약한 거.
그렇진 않죠.
나 근데 요즘 꽤 잘 먹어.
응.
개불도 먹고
나 못 먹어.
먹어봤는데 진짜 해삼도 먹어봤고.
맛있나? 제가 한잔 드릴게요, 선생님.
그래, 한번 따라봐. 사랑하는 만큼 이러고. 왜 그렇게 따르는 거야?
나? 습관.
내가 무슨 어른이니?
어르신?
포장마차는 언제부터 열어?
가야 될 것 같아. 5시부터 열지 않을까? 모르잖아, 맞지?
응.
완밥.
얼마나 가방 한 번만 들어.
미안한데 저도 짐이 많아요.
아, 빨리.
나도 짐이 많은데.
아, 좀 들어달라니까. 너는 인성이. 야, 저거 뭐냐니까.
뭐?
내 모찌. 는 건의사항으로 넣어야 돼.
그러면 너가 대표로 그 SNS에 올려주면 안 돼?
응. 그냥 다른 데 가서 먹자. 카메라 사줘. 커피 사줘. 남자친구 사줘.
그건 못하겠다.
야, 편의점도 가자.
왜?
또 먹을 거 있을 수도 있잖아.
우리 포차도 가야 되는데. <laughs>
아니, 내가 먹을 거로 너 먹지 마.
배불러서 나중에 술 못 먹으면 가만 안 둔다.
그럴 리 없어.
커피와 그 와중에 또 C로 가겠다고?
See you.
진짜 대단하다.
아, 혹시 모르잖아. 야, 이거 먹어.
얘 다 못 먹는다니까. 맨날 이렇게 사놓고 안 먹잖아.
먹자.
알겠다.
너랑 같이 먹을 거면?
아, 난 안 먹어. 난 안 먹어.
한 입만 먹어라. 그럼 칼로리 더 작은 걸로. 아, 이것도 맛있겠다.
하나만 해라.
찍지 마라, 찍지 마라.
노숙해야 되나 봐요. 괜찮아요? 앞에 바다 있어서 맥주 먹으면서 새벽을 보내면 돼요.
아니라고.
괜찮아요.
아, 여기서 있네.
있어?
네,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22층. 여기 간다. 짝수.
그래, 22층 가는 거 찍으라고. 내 도넛 어딨어?
내 앞에.
아, 다행이다.
갑시다. 진짜 옛날 사람.
따다다다다다. 우와! 우와, 넓다, 침대.
좋지.
예. 오.
쏘리. 와, 일부러 치고 가는 거 봐. 인성. 인성.
에어컨! 와, 배에 나가 있는 거 너무 신기해.
중 행사가 시작되고 최고의
밤이 되었습니다. 앞에 나가 있어. 안녕하세요. 바다 이 잔잔하게 흐르는 게 예쁘지? 어둠의 그거 같은데?
어. 야, 여기서 찍어봐, 여기서.
뭐가 다른데?
이쁘다. 오.
우린 누가 찍어줘?
근데 망할 것 같지 않나?
그냥.
그냥 등대를 찍을래?
그러니까 저분들 나오시면은
어. 이거 뭔데, 연아야? 우리. 아, 뭐 내 얼굴 뭔데?
최악이다. 등대를 못 찍네?
지인데? 응.
나중에 보내줘. 가볼까나?
아, 행복해.
근데 이거 두 개를 조합해서 맛있냐가 문제인데.
아, 해보자. 마우스 뭐.
우와. 분위기 좋다.
색깔이 뭐야?
색깔이 생맥주인가?
아니.
콜라 아닌가요?
야야야. 뭐 들어가 있는지.
나쁘지 않은
난 괜찮은데? 맛있는데?
스타일이야?
어.
다행이네.
갑자기 안 더워.
음주가 시원해서. 많이 흘린다는.
근데 그 술 아까워서 그런데 좀
짝 쏘리. 츤데레.
고맙네요.
이제 이걸로 먹자. 소맥 더 먹고 싶으면 얘기해.
아?
그
괜찮아요.
이게 뭐라
보다 내가 더 빨리 취하잖아? 나도 집에 가야 되는데 집을 안 가려고 해.
오빠
빵 아니야?
오, 대박. 아, 내가 해볼까? 니 하고 그다음 나.
이거였나?
아니라고, 좋아.
야, 기다려. 시작. 하지 마라.
두 병만 먹고 가야겠다.
응. 오래 먹어, 이거. 아, 근데 해시네요.
어.
그러지. 죄송합니다. 이래놓고 이제 배불러.
우리 술을 안 시켰다.
새로.
참이슬.
야, 우리가 술을 안 시켰어? 대박이네.
새로 혹시 있을까요?
진로 여수밤바다 참이슬.
아, 어떤 거 먹을래?
진로.
진로? 뭔가 썩은 거 아이가?
그럼 뭐 먹어? 여수 먹어요?
여수 밤바다. 아, 여수 밤바다.
네.
랑 사이다도 하나만.
사이다요. 네.
감사합니다.
여수 발바닥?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천천히 먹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밀푀유 나베도 있고.
응. 아, 밀크나도 좋은데?
그래?
위로 올려야 되네. 어우, 추워라.
늦게 뜬 거야, 늦게.
올릴 수 있어?
나이 먹고 나서
어.
네.
Thank you.
취한다. 나만 약한 건가? 야, 밥도 나와. 당신이 좋아하는 밥이요. 그새 먹는다고?
알겠어, 참배할게.
잘 먹어라.
야, 여기서 보면 저기 있는 거 아니야?
어디? 저기요. <laughs> 저기요? 허니버터 브레드?
와, 잠시만, 보자. 아이스크림 크랩,
이거?
아, 빙수 어디 있는데?
망고 딸기.
네가 골라.
아, 이거 두 개 줘.
어, 골라줘.
아, 네가 해.
해줘.
난 원래 많이 안 먹잖아.
해줘. 해줘.
땡. 아, 안 먹어, 그럼.
도라인가?
빨리 해라.
딸기 요거트?
그래?
가라고. 가라고. 드디어 인간으로 인정해주는 건가요?
뭐라고? 뭐라고?
죄송합니다.
아니, 그렇다고 폰을 버리고 가는 거.
감사합니다. 뭐 먹지?
뭐 먹지? 너 육개장 좋아하잖아.
나 육개장 좋아해.
저기 밑에 있네, 육개장.
근데 저건 두꺼운 면이야.
아, 그래? 그런 게 있구나.
그런 게 있구나. 뭣도 모르지?
여기 있네.
뭘 또 먹으려고 또 그러고 있는데.
저거 먹을래?
뭘?
어, 야, 청귤 있다.
선배 사람이야? 그러고도 좋아한다 말할 자격 있어? 무슨 <laughs> 걔랑 싸우니?
칼이냐고, 이씨. 카리나? 야, 니 카리나 닮았어.
찾아 들어간 두 사람.
들어가자요.
예.
맛있겠다.
응. 무늬가 어떻게?
안녕히계세요.
오늘 생각이 좀 많으시네요. 또 무슨 고민 때문에 그렇게 깊은 생각에 잠기셨는지요?
아까 그 얘기했다 했어.
아, 그 물가 폭등? <laughs> 물가 폭등 때문에.
내 목소리, 너의 목소리가.
심해?
아,
더 스윗하지?
고맙다.
연아 덥지? 아이고.
어이가 없다, 내가. 오, 센스 있네.
두 개. 카드 내놔라.
어. 사람 짱 많아.
갑시다. 이게 무슨 참치?
어.
갓참치?
갓참치.
한 입에 넣어?
되지? 맛있다.
응.
계란은 두더라.
집으로 가지야.